안녕하십니까. 대양목재 대표 김진원입니다. 제가 우리 요번 추석이 다 다가와가죠. 그래서 우리가 좋은 글과 좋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해서 우리가 추첨해서, 추첨해서 제가 요번 연휴에 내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도마, 도마를, 도마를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자분께서 내가 그래도 연휴 때 뭔가를 좀 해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준비했습니다. 요거, 요 신대양, 신대양 이름은 뭐냐? 우리 가수 이름이 신대양이고요. 주 대양목재 로고 다 바뀌었습니다. 요번에 연휴, 요번에 이십육 일까지 좋은 글과 좋은 댓글을 주시면 이십육 일날 추첨해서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웃음을 함께하는 순간, 우정이 꽃피는 순간, 아이들의 행복한 순간, 누군가를 위한 순간, 대양목재 우드슬랩이 함께합니다.